카운트. 이게 가운데로 직방으로 내려면 아마 바로 잘 날 거거든. 내가 이쪽으로 싹 데려올게요. 돌아서. 우리가 뱉는 게 맞나?
5 5 4 4 3 3 2 2 1.
이렇게 하겠습니다. 언제 걸리면 뒤쪽으로 까시면 되고요. 예, 일본 이것도 구석으로 가요. 예, 구석으로, 구석으로. 예, 완전 구석으로. 됐고, 그냥 살짝 이동할게요. 미리. 근딜이 걸렸는데 이쪽으로 당겼으니까는 그래서 이쪽으로 먼저 살짝 먼저 이동하겠습니다. 원딜은 다이아 쪽 그냥 옆에다가 까시면 되고요.
바닥 들어가세요.
자, 들어와요. 싹 다 들어와요. 근딜 다 들어와요. 근딜 다 들어와요. 저원 다 들어와요. 저원 다. 아, 이것 때문에 네, 신음을 안 했구나. 원딜 웬만하면 근딜 옆에서 같이 뭉쳐 다녀요. 이거 탱이 붙읍시다. 그냥 탱이 붙여 그냥.
이거 고개 돌리면은 바로 원딜 쪽에
Dodge.
바닥 들어가세요.
가깝더라고요.
So.
다 들어가요.
원딜 쪽으로 고개 돌리면.
다.
오케이.
도발. 벽돌 구석으로 겹치지 않게. 오케이.
Dodge.
아이고, 내 도발 잘못 땡긴. 바닥 피하시고. 자, 싹 다 들어올 준비하세요.
바닥 들어가세요.
다 들어오세요. 전 다 들어와요. 전 다 들어와요. 네. 오케이. 야, 왜 이렇게 아파 이거. 그냥 부활 좀 해주시고. 내가 도발 잘못 땡겼나 보다. 외곽으로 겹치지 않게.
이렇게
오케이. 예, 됐어요.
Dodge.
자, 이동.
충격파.
자, 이 장렬 다음에 가운데 넣으면 돼요. 장렬 피하고. 오케이.
빨리 넣으셔야 될 거예요.
Dodge.
바닥 조심하세요.
자, 네모징 쪽에서 이쪽에서 힐 받을게요. 처음에 바리안 일단 먼저 제집 올리시고요. 이거 30초 버텨야 되거든. 내 생존기를 좀 정해줄 걸 그랬나 보다. 미나님 위에다 대마지. 맞으면 죽습니다. 한 번 더 피하고. 루님 제집
Dodge.
데리고 와서 이쪽에서 탱 시작할게요. 벽돌 외곽으로. 오케이. 네, 위치 좋아요.
Dodge.
맞고 살짝 이쪽으로 데리고 데려올게요. 예. 됐고, 다 전원 들어올 준비하세요.
Dodge.
바닥 들어가세요.
Enter.
자, 들어오시고. 오케이. 아웃. 도발 준비하시고. 도발. 오케이. 자, 대상자 외곽으로 저
Dodge.
바닥 들어가세요.
예쁘게까지 네모진 쪽으로 가시면 되겠죠? 아, 아니다. 들어가다 바닥 들어가시고. 뭐야, 탱커 뒤에 있는 거 하나 들어가줘요. 오케이. 나이스.
아이 진짜 왜 이러지 이거? 죄송합니다. 일단 계속 갈게요.
어보 끝.
뭔가 이상한데? 자, 쭉 이동 탱커 뒤쪽으로.
다음 스킬 쓸 때 무적 써야 될 것 같아요.
바닥 들어가세요.
무적 들어가줘요. 전원 다 들어가줘요. 다 들어가지고 무적 있으면 당연히 무적 있어요? 무적 있으면 써줘요 이번에. 무적 없으면은 예, 나이스. 잘 엥? 혹시 그거 안 찍었어요? 최저 안 찍었나 보네. 자, 외곽으로 나가시고 겹치지 않게 이렇게 나오고, 자, 브레스 쓴 직후에 바로 넣으면 돼요. 가운데다가 가운데 넣으세요. 바로.
아이고.
자, 네모징에서 대기하시고요. 네모징 대기하시고 일단은 무다기비님 먼저 동고 투표 먼저 올릴게요.
무적 쓰면서 잡으면 돼요.
영동님 헌호도 가서 연계해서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미나님 위에다가 그거 씌워버리세요. 됐다. 힐용이 되돌리기로 마무리하면 돼요. 감사합니다. 아이씨. 아니 되게 당황스럽네. 왜 첫 타가 88만이 들어오지?